한번 해볼게요. 음, 그래요. 일단은 지금 그래프를 일단은 <laughs> 어이없지만 잘 그리는 게 핵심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주기가, 그렇죠? 파이분의, 그렇죠? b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아이고, 쏘리, 여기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당연히 점근선을 고려를 해보면 이분의 이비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이야기하기를 이비분의 오파이보다 작은 이라는 표현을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그려놓고 탄젠트를 이쁘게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코사인 그래프를, 그쵸? 어, 이런 식으로 그려줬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 아, 동의하죠? 요 정도 그래프 모양 정도는. 그치? 그래서 어, 문제에서 말을 하기를, 그치? 교점에 대해서 각각 어, 이렇게 일단은 설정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인정이 되는 게 에이원하고 에이삼을 지름이라고 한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가만 보니까 뭐야? 하나의 주기일 수밖에 없다는 것도 보이지. 한 주기거든. 근데 어, 너가 선분을 지름으로 에이원, 에이삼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뭐뭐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넓이가 파이라고 지금 되어 있잖아요. 넓이가 파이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음. 음. 이 파이분의 b, 한 주기라고 했을 때 이 녀석의 지름의 길이가 뭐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일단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일단 b는 일이고요. 아, 미안. b는 일단 뭐고요? 어, 파이일 수밖에 없고요. 그치? 음, 그러면 요 상황 속에서 어, 우리가 지금 또 인정이 되는 거 삼 에이 음, 탄젠트 파이 x는 이에이 코사인 파이 x 이렇게 방정식으로서 해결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인정돼야 돼요, 요 정도는. 그렇지? 음, 그러면 일단 너 여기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고 너를 지금 뭘로 볼 수 있으니까 코사인 코사인 파이 x분의 뭐 사인 파이분의 x로 볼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세요. 그치? 이해돼요? 그러면 지금 요 녀석은 삼 사인 파이 x, 그렇지? 여기는 뭐야? 이 코사인 파이 x인데 너걸 제곱한 거잖아. 그치? 근데 얘를 뭘로 바꿀 수 있을까? 당연히? 그냥 나 이제 다 쓰기 귀찮아서 이렇게만 쓸게. 괜찮을까요? 그치? 아, 그러면 어떻게 돼? 얘 일로 넘기면 이에스 제곱 그 다음에 삼 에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된다라는 거겠지. 그치? 음, 그러면 너 음, 뭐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어, 요 녀석만 생각하면 되는 거 맞죠? 그치? 그래서 사인은 뭐야? 어, 이분의 일일 때를 생각을 하면 되는 것 같아. 괜찮을까요? 괜찮을까요? 그래서 요 정도만 이야기해봐도 괜찮겠죠. 근데 다만, 다만 이제 우리가 맨 마지막에 구하고 나서 요 녀석이 뭐일 수밖에 없다는 것도 인정이 돼? 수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인정되지. 그래서 맨 마지막에 두 기울기의 곱이 뭐이다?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녀석 정도만 활용을 하면 답이 나오겠죠. 괜찮죠? 오케이.